안녕하세요. 법률사무소 세율 오윤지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재산분할과 관련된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해요. 보통 저희 소송을 의뢰하러 오시는 분들의 혼인 기간을 살펴보면 일 년에서 삼 년 정도 혼인 기간을 유지하다 이혼을 청구하려고 하는 분들이 많고, 그 다음으로 구 년에서 십 년 정도 혼인 기간이 유지되다가 이혼을 하겠다라고 오시는 분들이 또 많아요. 그래서 오늘은 단기간에 혼인을 해소하고 싶다라고 하는 경우에 재산분할 문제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려고 합니다. 음, 혼인기간이 일 년이 채 되지 않았는데 상담을 받으러 오신 분이 있었어요. 근데 이분이 아이를 임신한 상태에서 남편이 성매매 업소를 다닌 내역을 확인을 하게 됐고, 도저히 이 남자랑은 살 수가 없다. 그래서 이혼을 하고 싶은데 내가 그대로 이혼하기엔 너무 억울하다. 나는 이제 이혼녀가 됐고 아이도 키워야 하니 재산분할을 받고 싶다. 이렇게 상담을 의뢰하셨거든요. 원칙적으로 따지자면 단기간에 혼인이 파탄났다라고 하는 경우에 재산분할을 청구하기가 쉽진 않아요. 특히 전업주부이고 내가 처음에 신혼집을 마련할 때 기여한 바가 전혀 없으면 기여도로 산정할 때 불리하게 판정이 됩니다. 그래서 원칙적으로 따지자면 재산분할을 청구할 때 아주 많이 청구를 해봐야 일 대 구, 그래서 내가 일 정도의 재산분할을 청구할 수가 있는데, 다만 임신을 했다, 그래서 앞으로 아이를 키워야 한다 하는 경우에는 재산분할에서 유리한 요소로 참작이 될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재산분할은 부양적인 요소도 참작을 해서 판단을 하거든요. 그래서 혼인기간이 단기간에 파탄이 났다면 아이를 임신했다 혹은 그 밖에 여러 가지 다른 사정이 있다라는 거를 참작해서 재산분할을 청구해 볼 수가 있고, 이런 경우에 제가 조언을 해드린다면 재산분할보다는 위자료에 조금 더 집중을 해서 청구를 해보시라 라고 안내를 드려요. 그 이유가 보통은 혼인기간이 단기간에 파탄나는 경우에는 상대방한테 유책사유가 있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상대방의 유책사유를 이유로 해서 위자료를 청구하는 것이 오히려 재산분할을 청구하는 것보다 더 많은 금액을 받아갈 수 있는 경우가 될 수도 있다. 이거를 조언해드리고 싶습니다. 오늘은 혼인기간이 단기간에 파탄났을 경우에 재산분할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혼인기간이 단기간에 파탄났을 경우에는 재산분할을 청구해도 실제로 기여도가 인정되기는 좀 어렵다. 다만 위자료에 대해서는 청구를 할 수 있는 경우가 있고, 또 아이를 임신했을 경우 부양적인 요소를 고려해서 재산분할이 가능하니 이 점을 고려해서 주장해 보시라고 안내해 드리고 싶습니다. 다음에는 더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